앙굿따라 니까야 제이 권에 나와 있는 최상의 지혜경 앙굿따라 니까야 사의 이백오십일 번 경입니다. 빨리어로는 아빈냐 숫타입니다. 아빈냐 할 때 이 아비라는 것은 아비담마에도 쓰이는 말인데, 아비는 영어로 above, 상이란 뜻입니다. 니아라는 것은 니아나, 지혜란 뜻입니다. 그래서 최상의 지혜란 뜻이 됩니다. 숫다는 경이란 뜻입니다. 이 최상의 지혜라는 것은 영어로는 direct knowledge인데 아니면 direct knowing, 직접 안다는 겁니다. 직지. 이 직접 안다는 것은 선정에서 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선정이라는 것은 사마타하고 위빠사나를 동시에 구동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사마타 위빠사나를 함께해서 아는 지혜를 direct knowledge, 최상의 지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마타 위빠사나를 닦기 위해서는 맨 처음에 사띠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사띠와 짝이 되는 것이 삼파잔냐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게 direct knowledge, 정지, 바르게 아는 것, 그 얘기는 있는 그대로 직접 아는 것. 이 삼파자나의 현재 분사형이 삼파자나, 이것은 direct knowing, 직접 아는 것 이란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 빠짜나 아니면 빠짠냐, 이것은 빠냐와 같은 어근을 갖습니다. 이 빤냐가 바로 통찰지인데 이 통찰지가 직접 아는 지혜입니다. 꿰뚫어 아는 지혜. 그래서 사띠 삼파잔냐나 사띠 삼파자나 염정지를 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가 사마타 위파사나 지관. 그 관이 바로 직접 사물의 본성을 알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는 사마디하고 빤냐. 그래서 사물의 무상고 무아를 꿰뚫어 아는 지혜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다룬 경이 최상의 지혜경이라는 경입니다. 비구들이여, 네 가지 법이 있다. 짜따로메 비카웨 담마. Because there are these four things. 무엇이 넷인가? 까따메 짜따로. What for? 비구들이여, 네 가지 법이 있다 할 때 앙굿따라 니까야 네 번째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붓다께서 이 네 가지 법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짜따로메, 이것은 짜따로 네 가지하고 이메, 이메라는 것은 이마, 이것이 복수형인데 these, 이와 같은 네 가지 담마, 그래서 담마가 장음을 써가지고 법들, 그래서 영어로도 these, 이와 같은 four, 짜따로 네 가지 법들을 비구보디께서는 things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법을 번역하기는 영어로 어렵습니다. Because 비구들이여, there are these four things, 이 네 가지 법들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까따메, 까따마, 무엇이 짜따로 네 가지인가? What for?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철저하게 알아야 할 법들이 있다. 아띠 비카웨 담마 아비냐 파리네야. There are things to be fully understood by direct knowledge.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법들이 있다. 아티 비카웨 담마 아비냐 파하타빠. There are things to be abandoned by direct knowledge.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수행해야 할 법들이 있다. 아티비카웨 담마 아빈냐 바웨타빠. There are things to be developed by direct knowledge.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실현해야 할 법들이 있다. 아티비카웨 담마 아빈냐 사치카타빠. There are things to be realized by direct knowledge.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철저하게 알아야 할 법들이 있다. 아티라는 것은 있다란 뜻입니다. 영어로 there are. 비카웨 호격입니다. 비구들이여. 담마 법들이 있다. 어떤 법들이냐면 아빈니아 최상의 지혜로 파린네이아 알아야 할 이란 뜻입니다. 이 파린네이아라는 것은 어디서 왔냐면 파리자나띠에서 왔습니다. 이 파리자나띠 할 때 파리라는 것은 두루란 뜻입니다. Around. 자나띠, 이 자나띠라는 것은 알다란 뜻입니다. 두루 알다. 이 두루라는 것은 철저히, 철저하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알다인데 여기 파린네이아 이렇게 쓰게 되면 이 파리자나띠의 라틴어 문법에서 gerundive 이걸 줄여가지고 지알디를 쓰는데 이 gerundive라는 것은 동사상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알아야 할 이란 뜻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파린네이아는 파리자나띠 철저하게 알다의 동사 상태의 형용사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알아야 할 법들이 있다란 뜻입니다. There are things, 법들이 있다. To be fully understood. Fully, 충분하게, 철저하게. 여기 to be understood 이것이 things를 수식하니까 이 to부정사의 형용사 역할이 됩니다.
원래 to부정사라는 것은 명사하고 형용사하고 부사 이 세 가지 용법으로 쓰이는데 여기는 형용사적으로 쓰인 겁니다. 이 동사상 형용사를 영어 문법으로 이렇게 소화한 겁니다. 충분하게 철저하게 이해돼야 할, 알아야 할 법들이 있다. 수동태 의미입니다. By direct knowledge는 이것이 바로 직접적인 지혜, 직지입니다. 아빈냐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지혜라는 것은 선정과 함께하는 지혜, 선정은 사마타 위빠사나가 함께합니다. 근데 사마타 위빠사나가 되기 위해서는 그 앞에 사티 삼파잔냐 할 때 그 사티와 함께하는 잔냐입니다. 삼파잔냐, 삼파자나. 그것이 바로 direct knowledge와 같은 것이다. 개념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언어라는 개념을 넘어서서 직접 아는 것을 아빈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법들이 있다. 아티는 있다. 비카웨 비구들이여, 담마 법들이 있다. 아빈냐, 최상의 지혜로 빠하따빠. 이 빠하따빠라는 것은 빠자하띠, 이 빠자하띠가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To abandon. 빠하따빠는 이 빠자하띠의 gerundive, 이것도 동사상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버려야 할 이란 뜻이 되어집니다. 영어로는 to be abandoned, 버려져야 할. 법이라는 것은 그 법 자체에서 볼 때는 버려져야 할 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빠하따빠, there are things, 법들이 있다. To be abandoned, 버려져야 할, by direct knowledge는 직접적인 지혜로, 사띠와 함께하는 삼빠잔냐나 삼빠자나와 같이 하는 지혜, 사마타 위빠사나가 함께하는 지혜, 사마디하고 반냐가 함께하는 지혜, 그 모든 지혜를 direct knowledge, 아빈냐, 최상의 지혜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수행해야 할 법들이 있다. 여기 수행이라는 것이 바와나입니다. 근데 이 수행하다가 마웨띠인데 바웨따빠는 수행하다, 바웨띠의 동사상 형용사 gerundive입니다. 그래서 수행해야 할, 실제로는 수동 형태입니다. To be developed, 수행돼야 할 법들이 있다. 그것은 당연히 사마타 위빠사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티 있다 비카웨 비구들이여 담마 법들이 아빈니아 최상의 지혜로 바웨따빠 수행돼야 할 법들이 있다. There are things 법들이 있다. To be developed. 우리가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개발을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선법, 아름다운 법, 바른 법을 개발하는 것이 수행입니다. By direct knowledge는 직접적인 지혜, 아빈냐로 개발돼야 하는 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비구들이여 최상의 지혜로 실현해야 할 법, 이것은 당연히 니빠나 열반이 되겠습니다. 아티 있다 비카웨 비구들이여 담마 법들이 있는데 아빈냐 최상의 지혜로 사치까따빠, 이 사치까따빠가 실현돼야 할, 영어로는 to be realized인데 실현하다는 사치까로띠라고 말합니다. 이 사치까로띠 띠를 쓰게 되면 삼인칭 단수 현재형으로서 원형입니다. 이것이 바로 실현하다입니다. 이 사치까따빠는 이 사치까로띠의 gerundive, 동사상 형용사입니다. 실현돼야 할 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There are things 법들이 있다 to be realized, 실현돼야 하는 by direct knowledge, 직접적인 지혜, 아빈냐에 의해서 실현돼야 하는 법들이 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최상의 지혜경에서 다루고 있습니다.